다음 시청자분은 유튜브 채팅창에 이진선님께서 글 남겨주셨는데요. 삼기이브이 부탁드립니다. 이만 이천육백 원에 십 퍼센트 비중 갖고 있다고 전화, 어, 저희 채팅창에 글 남겨주셨는데요. 삼기이브이가 오늘 하루 만에 하락 전환했습니다. 주가는 일 퍼센트가 하락하면서 이만 칠백오십 원 선에 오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어, 이 종목도 전기차 관련주로 부각이 되고 있는 종목인데요. 엔드 플레이트를 만드는 회사라고 합니다.
네.
전기차에 들어가는 그런 음, 내용물이에요. 어떻게 진단할 수 있을까요?
어, 이 회사는 아마 그 삼기오토 쪽에서 분사한 회사로 알고 있는데요. 회사는 기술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 전기차에 이제 들어가는 엔드 플레이트 쪽 납품이 일부 좀 들어가는 것 같고요.
네.
그 다이, 뭐 다이캐스팅 공법, 공법으로 해서 일정 부분 수익이 좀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좀 아쉬운 부분들은 이게 다들 이제 투자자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매수할 때는 저평가된 종목에서 매수를 했다가 어, 내가 매도할 때는 고성장주로 평가받기를 원하는데, 아쉽게도 삼기이브이 같은 경우는 일단 시장에서는 그냥 자동차 부품주로 엮여 있는 부분들인 것 같아요. 근데 다, 대신에 어, upside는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삼기이브이 같은 회사들은 좀 길게 보는 관점으로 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회사가 하고 있는 사업 자체가 어, 기본적으로 그 매출 사이즈에 대한 upside가 높아요. 작년도 영업이익이, 아니, 매출액이 천억에 영업이익 팔십육억 나왔는데 올해 뭐 일단 컨센서스 같은 경우는 매출액 천오백억에 영업이익 백팔억 정도 보고 있어요. 백팔십칠억 정도 보고 있는데 현재 시가총액은 한 이천, 이천구백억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 피이알 한 열다섯 배 미만에서 좀 거래되고 있는 부분들로 보여지는데, 어, 올해 같은 경우는 충분히, 음, 이런 회사들은 주가가, 주가의 퍼포먼스가 올라가 주려면 첫 번째는 일단, 어, 산업 자체의 성장이 좀 있어줘야 돼요. 주로 납품하고 있는 데는 현기차이기 때문에 현기차의, 정, 현기차의 판매량이 증가가 되는 부분들이 보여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두 번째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 영역에서, 어, core value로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줘야 되는데, 어, 올해는 사실 현기차 쪽에서는 판매량에 대한 기대감이 좀 일정 부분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능한, 어, 성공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보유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삼기이브이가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 종목 역시도 이제 삼 개월, 어, 상장한 지 삼 개월이 이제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그렇게 됐을 때, 음, 목표가를 세워본다면은 보유를 해서 목표가는 어느 정도까지, 아니면 보유 기간을 설정한다면 어느 정도 선이 좋을까요?
근데 이게 보면 자동차 부품 섹터들을 한번 좀 나열해보면 대표적인 게 현대모비스 만도인데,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에 주가 움직임이 그렇게 좋지가 않죠. 대부분이 약간의 시장에서 소외되고 있어요. 현대모비스도 그렇고 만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지금 주가가 좀 안, 안 바뀌는데 만도도 보면은 약간의 변동성이 크죠. 근데 대부분을 보면은 주가 움직임이 시장에서 약간의 소외되고 있는 단계다. 그래서 이런 자동차 부품 섹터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음, 내연기관 자동차 섹터들의 주가가 일단 첫 번째로 선행, 선행 조건은 내연기관 자동차들의 주가 움직임이 좀 좋아져야 돼요.
음.
그러려면은 일단 판매량 추이가 좀 좋아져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야 될 텐데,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가지고 갈 만한데, 지금 단기적인 어떤 매매로 인한 목표 보유라고 하시면 약간은 좀 약간 기대 이하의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장기적인 목표 주가로 전고점 돌파 가능하다 수준으로 정리를 하면 될까요?
그렇죠. 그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상장 당시의 고점이 상장 이후의 최고가인데요. 이만 팔천육백 원 장중에 기록했었던 고점입니다. 삼기이브이 엔드플레이트라는 배터리 쪽의 부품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현기차의 그 전기차 관련한 매출 증가 확인 필요하다라는 전략, 장기적인 보유 의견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폭스바겐, 포르쉐 등에도 납품하고요. 삼기이브이, 엘지 에너지솔루션 쪽으로 납품하는 엔드플레이트 국내 일 위 기업이었습니다.